상상해 보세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검은 그림자들. 그게 단순한 새가 아니라 살아 숨쉬는 폭탄이라면. 1942년 미국은 전쟁의 한계를 넘어섰다. 그 무기는 박쥐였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실수가 아니다. 이건 인류가 금단의 문을 연 순간이다. 제2차 세계대전, 태평양의 피바다. 일본 도시들은 불굴의 요새처럼 서 있었다. 미국은 그걸 무너뜨릴 완벽한 무기를 갈망했다. 핵 이전에 그들은 생명을 무기로 삼았다. 한 치과 의사가 백악관에 보낸 그 편지, 그 안에는 지옥의 씨앗이 있었다. 라일 애덤스. 평범한 치과 의사. 멕시코 여행 중 박쥐떼가 건물 틈으로 사라지는 걸 봤다. 이 녀석들에게 폭탄을 달면 도시 전체가 한 번에 불타오를 텐데. 그의 편지는 펜타곤을 흔들었다. 과연 이 미친 아이디어가 현실이 될까? 정부가 움직였다. Code name, Project X-Ray. 수백만 달러가 투입됐다. 멕시코에서 박쥐 수천 마리가 포획됐다. 과학자들이 모였다. 작은 인화 폭탄, 타이머 장치, 박쥐의 가슴에 묶였다. 이게 성공하면 전쟁은 끝날 터였다. 하지만 실패하면 박쥐들은 완벽한 운반체였다. 낮에 풀려나면 어두운 틈새로 숨어들어 폭탄을 터뜨린다. 생명을 이용한 죽음의 예술. 하지만 이 실험이 정말 인도적일까? 아니, 이건 괴물을 깨우는 주문이었다. 1943년 뉴멕시코 사막 기지. 항공기에서 박쥐들이 풀려났다. 하늘을 가득 메운 검은 구름. 그들은 목표를 향해 날아갔다. 하지만 무언가 잘못됐다. 통제 불능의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었다. 박쥐 일부가 탈출했다. 그 방향은 미군의 연료 창고. 불꽃이 치솟았다. 기지가 불바다가 됐다. 우리가 만든 괴물이 우리를 삼켰다. 실험은 성공인가, 재앙인가? 보고서는 성공으로 적혔다. 기존 폭격보다 10배 효율적, 도시를 순식간에 지옥으로. 하지만 내부에서는 공포가 퍼졌다. 이 무기가 적의 손에 들어간다면? 그리고 맨해튼 프로젝트가 시작됐다. 핵폭탄, 박쥐는 잊혔다. 하지만 이 아이디어는 사라지지 않았다. 전쟁 후 CIA와 군부는 이를 진화시켰다. 생물 무기의 새 시대가 열렸다. 수십 년 후 문서가 해제됐다. 세상이 충격에 빠졌다. 핵보다 무서운 건 인간의 창의력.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 오늘날 그 유산은 살아 숨쉬고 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 미군은 곤충 크기의 드론을 개발 중이다. 모기처럼 생긴 로봇이 적진에 침투해 카메라로 염탐한다. 박쥐 폭탄의 후예. 이게 현실인가? SF인가? 달파의 프로젝트 Insect Allies. 유전자 편집으로 곤충을 무기화. 파리가 바이러스를 퍼뜨리거나 나방이 적의 대화를 도청한다. 박쥐의 아이디어가 이제 나노 규모로 진화했다. 비밀 기지에서 과학자들이 모기 로봇을 테스트한다. 적의 피부에 착지해 혈액 샘플을 채취하거나 독을 주입. 작은 날개가 전쟁을 바꾼다.
하지만 윤리적 경계는 어디까지? 중국, 러시아도 따라온다. 드론 벌떼가 도시를 습격하는 시뮬레이션. 박쥐 폭탄처럼 통제 불능이 되면 전 세계가 불타오를 수 있다. 이제 AI가 곤충 드론을 제어한다. 자율학습으로 적을 추적. 인간의 손 없이 파괴. 박쥐의 단순함이 이제 지능형 괴물로 변했다. 이 무기들은 정밀하다고 주장하지만 민간인 희생은 박쥐 실험처럼 실수는 재앙을 부른다. 우리는 여전히 같은 실수를 반복하나? 상상해보세요. 나노봇이 혈관 속으로 들어가 적 지도자를 암살. 박쥐 폭탄은 시작일 뿐 인류의 상상력이 파괴를 멈추지 않는다. 역사는 반복된다. 하지만 우리는 바꿀 수 있다. 이 기술을 평화로 돌릴까? 아니면 더 큰 전쟁으로? 선택은 당신의 몫. 박쥐 폭탄은 잊힌 챕터가 아니다. 그것은 우리 미래의 거울. 작은 생명이 큰 파괴를 부른다. 이것이 인류의 Hidden Chapter, 어둠 속에서 빛나는 경고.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다른 비밀을 파헤친다. Hidden Chapter Studio.